자, 그래서 오늘 해볼 모드는요, 한국이 근대화에 성공했다면, 일본 제국처럼 우리가 제국이 되었다면, 그런 대체 역사를 세계관으로 잡고 있는 우리의 마지막 제국 더 라스트 엠파이어 모드입니다. 여기서의 국가들은, 자, 지도에서 한번 살펴봅시다. 대한제국이 현재 여기 만주국과 규슈와 여기 위쪽에 홋카이도까지 먹고 있고, 일본국은 대한의 아래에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잘 만든 모드고요. 퀄리티도 좋은 모드다 보니까 한 번쯤은 해볼까 했는데 아무래도 다른 모드들보다는 자율성이 떨어지는 모드다 보니까 호불호가 갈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심지어 굉장히 괴랄한 난이도로 악명이 높기 때문에 난이도 조절을 하고 진행할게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시작할 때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우리 치즈 팔로우랑 유튜브 멤버십 기능도 한 번씩 살펴봐 주시면서 정규병 싱글 역사적 에이아이 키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자, 마지막 제국 이 모드만의 유아이가 있습니다. 왼쪽에 항목을 클릭하라고 하니까 한번 스토리를 봐봅시다. 동방의 고요한 아침, 수백 어쩌면 수천 년 동안 푸른 언덕 위에 있던 사람들은 마침내 안개 낀 꿈의 언덕에서 나와 하늘 위로 비상했습니다. 우리의 한국이 아시아의 지배자이자 동아의 수호자로 등극했다는 거죠. 아, 약간 조선 말에 세도 정치가 진행이 됐었는데 추출이 되어가지고 여기서 축출된 이들이 충청도 유배를 떠났고 프랑스 선교자들을 발견해가지고 이들을 처형을 했는데, 이 때문에 프랑스가 한국으로 와가지고 당연하게도 한국은 이 프랑스와의 전쟁에서 지고 기존의 역사와는 다른 프랑스와의 조불수호 통상조약을 맺으면서 조선이 개화를 하게 되었다라는 스토리네요. 비상. 네, 이렇게 통상조약을 하고 우리의 한국은 근대화가 진행이 되었다. 왕은 다행스럽게도 쇄국을 하지 않고요. 굉장히 이 근대 문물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고 청나라랑 전쟁을 해가지고 완전히 그들을 철저하게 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북쪽 땅을 좀 먹었다. 그 유산을 이은 왕들이 다시 한번 뭐 청나라랑 싸우고 일본이랑 싸워가지고 진짜 진정한 아시아의 별로서 우리 한국이 비상을 했다. 오케이, 이대로 우리의 전성기가 유지가 될 것으로 보였지만 공산주의의 망령들이 국가를 위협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치안유지법이 제정이 되었지만 현대시대로 넘어오면서 뭐 대홍수와 여러 사건이 일어났고 대공황까지 겹치면서 나라가 바람 앞에 촛불과 같은 상황이다. 정복의 쓰디쓴 원천, 대한제국은 만주 땅에서의 우리의 영향력을 확고히 하고자 노력하고 있지만 네, 중국과의 충돌이 다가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강명황제, 강명황제가 누군데? 지금 왕이 강명황제인가봐요. 아, 정무와는 거리가 멀다. 이상적인 군주상이 아니라 음악과 예술을 좋아한다. 약간 그 연산군 포지션인가 본데? 국민정신이 있어? 아, 강명황제 이진 이 친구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옥좌에 오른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이 폐하의 능력은 항상 도전받아 왔는데 국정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고 예술과 음악이 미쳐 살고 있다.
조정 신하들이 우리의 왕을 신뢰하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자, 군부. 자, 땅의 확장으로 인해서 우리의 군부는 굉장히 강한 영향력을 얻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군부는 분열이 되어서 두 가지의 파벌이 존재한다 합니다. 청년 장교들이 주도하는 황도파, 그리고 이들의 반대편에 있는 통제파. 민간의 통제를 조금은 따라야 된다가 통제파고요. 군부 중심으로 황제를 위해서 싸워야 된다가 황도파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약간 일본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마지막 제국, 분명하게 대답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포위당했다. 중국과의 전쟁을 통해 우리가 천명을 거머쥐었지만 그들은 언제나 우리를 칠 준비를 하고 있다. 일본은 아직까지 우리에게 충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언젠가 우리를 배신할 때가 올 거다. 소련, 얘는 제일 믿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견제해야 된다. 북쪽으로는 붉은 동토가, 동쪽으로는 지지겨진 열도가, 서쪽으로는 광대한 중원이 기다리고 있다. 우리에게 주어진 방벽이라고는 신락 같은 한 줄기의 강과 산맥뿐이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운명은 둘 중 하나일 것입니다. 저들을 모조리 쳐서 진정한 천명을 거머쥐거나 아니면 우리 민족의 마지막 제국이 되거나, 외교를 굉장히 못하고 여기저기 주변 나라한테 전쟁을 걸고 다녀서 약간의 아시아의 외딴 섬이 되어버린 느낌 아닌 느낌 있죠. 마지막 제국 The Last Empire를 시작합니다. 자, 땅은 현재 한반도를 포함해가지고 여기 살짝 북쪽 땅까지 먹은 상황이고요. 서북 도독부, 동북 도독부, 그리고 여기 규슈 통감보가 괴뢰국으로 존재합니다. 아, 여기 북쪽에도 뭐 북이간 철도 뭐 요렇게도 있고요. 유구왕국이라 해가지고 아, 류큐 쪽이 우리 괴뢰국이네요. 좋습니다. 대만도 현재 우리 땅이다. 어, 그러면 태평양 섬들도 우리 땅인가? 아, 태평양 섬들도 우리 게 꽤 있네. 오케이 오케이. 핵심주는 이러합니다. 어, 여기 사할린 쪽도 우리 핵심주야? 어째서? 생각보다 핵심주 범위가 넓네요. 한반도뿐만 아니라 일단 시작할 때 들고 있는 땅은 전부 다 핵심주인 것 같습니다. 대만도 핵심주니? 아, 대만도 핵심주네. 자, 시작할 때 연구 슬롯은 네 개로 시작을 하고요. 공장은 육십 개로 시작합니다. 군수공장 열여덟 개, 조선소 아홉 개, 민간공장 서른세 개로 시작하고요. 딱 봐도 일본 기본 세팅 갖고 온 것 같은데 비율은 다른 것 같은데 우리의 총 핵심 인력은 육천만입니다. 한반도 인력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우리 핵심주가 박혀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구가 조금 많은 게 아닌가. 육천만이면은 굉장히 많은 편이죠. 거의 뭐 독일급입니다. 우리 비핵심 인구는 사 점 칠사임. 비핵심 영토린에서 인력이 빨릴 일은 없다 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연구 슬롯이 열렸으니까 이 모드가 처음 시작할 때 군대 편집 수정이라던가 사단 생성이라던가 그런 게 안 되거든요. 전쟁 전까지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 할 게 없어요. 공군이나 뽑아줍시다. 보병을 못 뽑아? 그러면 공군을 뽑아야지. 우리 공수를 써가지고 베이징을 따로 갈 겁니다. 베이징을 안 따면은 디버프가 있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좋았어. 자, 시작 사단은 총 몇 개야? 서른 개로 시작합니다. 나쁘지 않네요.
서른 개 정도면은 중국을 밀 정도는 됩니다. 자, 우리 장군들, 야, 굉장히 휘황찬란합니다. 아무래도 전쟁을 많이 한 국가다 보니까 우리 장군들에 대한 숙련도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모습이죠. 우리 동아시아 디엘씨를 플레이할 때 일본과 중국도 장군진이 좋은 편인데 우리 한국도 이 모드에서 장군진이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조직자가 달린 원수를 쓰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이 중국 대륙 쪽은 진짜 보급이 더럽게 안 되기 때문에 좋았어. 그리고 여기 만주 쪽이 보급이 안 됩니다. 이쪽 베이징 쪽 뚫으려면 일본 할 때도 그렇지만 이쪽이 진짜 진짜 보급이 안 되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시작부터 보급 중심지 하나 깔고 철도 깔아가지고 진행을 해줍시다. 이쪽에 군대 몰아넣으면은 백 퍼센트 보급 안 돼. 자, 군수공장 배분. 기본적으로 중국을 밀 거면 보병 장비가 많아야 돼요. 많아야 되는데 우리가 점령지 관리를 보병 장비로 하면은 이게 아마도 비핵심 조절이 안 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전차를 시작부터 많이 뽑아가지고 우리 주둔군 관리를 전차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뇌격기 우리 설계 라인에서 빼고 근접항공 지원기를 넣읍시다. 자, 전투기와 근접항공 지원기로 중국을 밀어봅시다. 바닐라에선 원래 이렇게 했었는데 글쎄요, 이게 라스트 엠파이어 모드에서도 통할지는 모르겠어. 자, 시작부터 공기역학 및 한국전자연구소가 달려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 자, 해군을 살펴볼까요? 우리의 해군 총 몇 개가 있냐? 이백오 대. 이야, 굉장히 많은데 심지어 항공모함이 일곱 대? 야, 항공모함 일곱 대면 진짜 열강인데? 야, 기가 막혀. 구축함 백팔 대, 뭐 전함 두 대, 순양함 여섯 대, 항공모함 많은 게 딱 일본 포지션인데? <laughs> 우리 해군들 관리를 해야 되니까요. 일단은 다 하나를 뭉친 다음에 이따가 잠수함과 우리 주력 도남대들을 분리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모아놔. 야, 우리 공군은 얼마나 있니? 오, 공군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면은 좋아. 자, 장군들한테 반반씩 나눠가지고 배치를 해주도록 합시다. 좋았어. 이대로 게임 오배속으로 해놓고 진짜 진짜 라스트 엠파이어 모드 인게임 스타트! 우리의 상황, 제국은 점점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원인이 무엇일까? 러시아에서 붉은 혁명이 일어난 거, 군대가 갑자기 본인들의 세력을 확장하면서 날뛰게 된 것, 무엇이 어찌됐든 간에 현재 제국은 혼란스럽습니다. 현재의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됩니다. 라고 하네요. 자, 민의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오 개 통합 법안. 오, 야, 유아이가 굉장히 신기한데? 근데 딱히 내가 뭐 건들 수 있는 건 없어 보인다. 어허, 요런 식으로 중추원, 군부, 민간, 정치조직. 오호. 근데 이 모든 특징이요, 우리가 중점을 건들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딱히 우리가 보고 있어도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자, 우사. 아, 거리에 빈민들이 지금 넘쳐나고 있다. 이들을 외면할 수밖에 없다. 자, 도산. 채비는 다 했는가? 현재 당수를 맡고 있는 박중양은 여러모로 지독한 인간이다. 조국을 향한 신념과 자부심이 하늘을 찌르는, 그리고 한국이 아시아의 패권을 구축해야 한다는 인간이었다. 가장 세력이 약하고 조용한 김규식이 또 따로 있다. 그러니까 박중양, 김규식, 안창호 이렇게 세 개의 세력이 현재 갈라져 있는 느낌인가 봐요. 이 세 개의 파벌들 싸우지 말고 화해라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이야기가 흘러가고 있고요. 그런 식으로 스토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일소 각 파벌의 수장들이 모인 건가? 곡물법 관련해서 토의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갈등이 생겼다. 곡물법을 바꾸지 말고 일본한테서 이제 쌀을 더 뜯어오자 라고 합니다. 우리 안창호는 그 일에 대해서 반대하는 스탠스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자원이 부족하다니까 고물을 수입해주고요. 자, 올해 팔십삼 회 중천회의 군 예산안, 온전한 제국 방위를 위해서 군부가 돈을 더 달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다. 아니 지금 군대에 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더 늘리는 게 말이 되냐라고 하지만 군부가 영향력이 크다 보니까 정부와의 갈등이 현재 있는 상황이다 라고 요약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본이랑 상황이 비슷하네요. 진짜 그대로 따라가는 느낌입니다. 오개 통합 법안, 외교적 불이익을 감수하더라도 주변 우리가 점령한 지역들에 대해서 뭐 산업 지원, 뭐 한국화 교육 증대, 그리고 쌀 생산량 증대를 위해서 뭐 농업 지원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 법안이다. 한미 증식 계획을 한국이 하고 있네. 세상에. 잔상.